청윤진과 함께하는 에코 캠페인 내추렉스 용기 Recycle and Reward.
청윤진 내추렉스 시리즈의 에코 캠페인. 잠깐 영어 공부 들어갑니다. Recycle, 재활용, reward, 보상, 상. 즉, 내추렉스 용기를 재활용하시면 상을 드린다는 얘기죠.
내추렉스 용기 Recycle and Reward 캠페인은 이렇게 진행됩니다. 스텝 1. 에코 캠페인의 키트 구성품을 확인합니다. 각 지사에 내추렉스 에코 캠페인 운영 키트가 도착하면 에코 캠페인 안내 포스터 1장, 용기 recycle 수거함 1개, 지사용 에코 reward 카드북 1권, 컨설턴트 배포용 에코 reward 카드, reward 스탬프 1개 등 총 5가지의 구성품이 빠짐없이 도착했는지 확인합니다. 혹시 키트 구성품이 빠졌다면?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청윤진 사무국으로 전화하세요.
스텝 2. 각 지사의 아침 교실에서 에코 캠페인의 내용을 공지합니다. 에코 캠페인 안내 포스터를 게시판에 부착하고 용기 recycle 수거함을 세팅하여 눈에 잘 띄는 위치에 비치한 후 컨설턴트들에게 에코 캠페인 내용 및 관련 사항을 전달합니다.
이제 준비는 완료. 본격적인 컨설턴트 여러분들의 활약이 필요합니다.
스텝 3. 각 지사별 에코 캠페인 운영을 지속적으로 관리해줍니다. 첫째, 내추렉스 시리즈 빈 용기와 에코 reward 카드를 챙기세요. 둘째, 내추렉스 시리즈 빈 용기 1개당 에코 reward 카드에 스탬프 1개를 받고 빈 용기는 recycle 수거함에 투입합니다. 셋째, 한 달 동안 빈 용기를 지속적으로 모아주세요. 여기서 잠깐! 스탬프는 컨설턴트 보관용, 지사관리용, 청윤진 사무국용 등 세 곳의 카드에 동시에 찍습니다. 파우치, 상자, 용기 뚜껑. 반드시 내추렉스 시리즈 정품 빈 용기만이 한 개로 인정됩니다. 수거된 빈 용기 수와 스탬프의 합산수는 동일해야 합니다. 스텝 4. 모아진 수량에 따라 정산 및 지급품을 발송합니다. 첫째, 청윤진 사무국 접수용 카드를 절취 후 빈 용기로 가득 찬 수거함에 넣어 입구를 봉인하여 청윤진 사무국으로 택배를 보냅니다. 둘째, 택배가 잘 도착했는지 전화로 확인이 되면 청윤진 사무국에서 수량을 확인하여 정산 및 지급품을 보내드립니다.
스탬프 5개, 내추렉스 아쿠아칼슘 체험용. 스탬프 10개, 내추렉스 멀티비타민 미네랄 for woman 체험용. 스탬프 15개, 내추렉스 멀티비타민 미네랄 for woman 체험용과 for men 체험용. 스탬프 20개, 내추렉스 아쿠아칼슘 체험용, 내추렉스 멀티비타민 미네랄 for woman 체험용과 for men 체험용, 내추렉스 에코백을 드립니다.
환경도 보호하고 상품도 받고.
내추렉스 Eco 캠페인.
8월 1일부터 9월 30일까지 두 달간.
내추렉스 용기 Recycle and Reward.
청윤진 내추렉스 시리즈와 함께하는 에코 캠페인. 여러분도 함께 동참하세요. 환경보호는 작은 곳에서 시작됩니다. 내추렉스 용기 Recycle and Reward. 지구와 자연을 생각합니다. 청윤진.